네, 오늘은 고난을 대하는 성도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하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이 사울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막 쫓아다니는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이 쓴 시입니다. 사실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당하는 고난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는 건강, 두 번째로 돈, 세 번째로 인간관계. 이걸 벗어나는 고난 잘 없습니다. 누가 여러분을 죽이려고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의 어떤 심각성을 우리 사실 잘 모릅니다. 그냥 남의 얘기죠. 그리고 어느 정도의 고난인지 잘 모르지만 누가 나를 죽이려고 하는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그 누구가 그냥 모르는 어떤 청부살인업자들이 아니라 원래 참 애정을 가지고 신뢰와 애정을 가지고 지내던 사람들입니다. 원래 사울왕과 다윗왕은 관계가 아주 좋았었죠. 그런 상황들을 상상하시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시면은 느낌이 조금 다를 거예요. 저는 참고로 어렸을 때부터 이 병원하고 아주 친했는데요. 수술도 몇 번 하고 1년에 한두 번씩은 병원에 입원하는 일이 흔했습니다. 응급실에 가거나 이제 입원해서 6인실에 들어가 있으면 아시죠? 그 온 세상이 다 고통 속에 있습니다. 세상에 아픈 사람이 이렇게 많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 아픔이라는 게, 육신의 고통이라는 게 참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오더라 깨닫습니다. 병원 속의 신음소리는 남녀노소가 진짜 없고요. 실제로 더 듣기 괴로운 소리는 아이들의 울음소리입니다. 고통은 그렇게 주소를 보지 않고 사람을 보지 않고 각자의 삶 속으로 쳐들어옵니다. 지금 데이빗이나 조이 같이 어린애들 두고 이런 얘기하는 게 좀 민망하지만 속상하지만 세상을 산다는 것은 그렇게 핑크빛이 아닙니다. 고통 속을 헤엄쳐 가는 거랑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이제 부자는 마냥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고 아픈 사람들은 건강한 사람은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것 또한 맞지 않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의 나름의 고통거리가 있고 부자는 부자 나름의 고통거리가 있습니다. 아픈 사람은 아픈 사람 나름의 고통이 있고 건강한 사람은 건강한 사람 나름의 고통이 있습니다.
아마 이 두, 그 양의, 그 각자가 느끼는 그 고통의 무게를 저울질할 수 있다면 아마 무게는 동일하지 않을까. 근데 우리는 받아들일 수 없죠. 내가 진짜 100억만 있으면 진짜 행복할 텐데. 내가 이 병만 없으면 진짜 행복할 텐데. 맞죠? 예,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지만, 뭐, 그거는 각자의, <laughs> 각자, 비교할 수 없으니까. 아무튼, 남녀노소, 그리고 건강한 사람, 안 건강한 사람, 부한 사람, 가난한 사람, 다 각자의 고통 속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2003년도에 그 재벌 총수가 자기 빌딩에서 뛰어내려서 스스로 생을 마감한 게 너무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리고 또 아시죠? 스마트폰을 팔아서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그룹의 막내딸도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게 그 반증이죠. 우리 모두가 고통 속을 살고 있다는. 그래서 저는 이게 사탄의 참 아주 잘 먹혔던 거짓말이었던 걸로 저는 생각하는데, 왜 길 가는 사람 붙잡고 당신 왜 사세요? 이렇게 물어본 사람들이 당신 무엇 때문에 사세요? 이러면 당신 왜 이렇게 고생하면서 돈 벌으세요? 하면 열의 여덟은 행복하려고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저는 이게 사탄의 거짓말의 승리라고 봐요. 왜냐면은 안 행복하거든. 행복하려고 살면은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그냥 인생이란 게 가끔 행복하고 보통은 그냥 디폴트 값이 그 반대구나 라고 인지하고 있다면 우리의 삶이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예수의 그 어떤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그 순례의 길을 동참하는 거라고 그걸 디폴트 값이라고 받아들이면 모두가 다 성공하고 모두가 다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텐데, 사탄이 주구장창 이걸 집어넣은 거야. 인생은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 거라고. 돈은 행복하기 위해서 버는 거라고. 하지만 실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늘 이 시편 속에서 다윗도 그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습니다. 까닭없이 자기를 잡으려 하고 원수들이 까닭없이 자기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다고 말합니다. 은혜를 원수로 갚았고 자기 영혼을 외롭게 했고 비웃었고 그들이 아플 때 금식기도까지 해주었더니만 자기가 넘어지니까 기뻐하고 때리고 찢기를 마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게 그냥 성경 말씀으로 읽으면은 별 감흥이 없는데 진짜 이게 내 얘기로 오잖아요? 그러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죠. 내가 정말 잘해줬어. 어려울 때 도와줬어. 근데 내가 어려워지니까 막 나를 내 뒤에서 욕하고 비웃고 나를 때리고 내 입고 있는 옷을 벗겨가고.
저는 아직 그 인생 연수가 짧아가지고 이렇게까지 고난을 당한 적은 없지만, 어떻게 우리 좀 나이가 많으신 우리 <laughs> 원복자매 혹시라도 아무튼 우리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고통 속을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게 디폴트 값인데, 그러면 우리 성도들은 이 시편 35편을 읽으면서 어떤 요령을 습득해야 되나? 우리가 고통 속에서 그냥 절절거리면서 살 수는 없잖아요. 오늘은 그 고난을 대하는 자세에 대해서 한 노하우로 이 시편 35편에서 좀 배워보고자 하는데, 저는 거의 완벽한 답을 이 35편이 우리에게 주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먼저 일단 그 고통을 외면하라고 하지 않아요. 다윗은 자기가 받고 있는 고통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꿩처럼 수풀 속에 고개를 쳐박고 그 무서운 걸 바라보지 않고 있지 않습니다. 또한 이건 다 내 마음먹기에 달렸어 하면서 자기 최면을 걸게 하지도 않아요. 우리 기독교는 일상의 순례 속에서 마주하게 되는 모든 고통을 있는 그대로 직면하게 합니다. 고통을 과소평가하지도 않고 과대평가하지도 않습니다. 정직한 마주봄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솔직한 기도가 따라옵니다. 이 고통의 문제를 다 아시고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에게 토로합니다. 근데 그 토로할 때 착하게만 기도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까닭없이 고통스럽게 한 저 원수들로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고 낭패를 당하게 해달라고 하고 바람의 겨와 같게 해달라고 하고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해달라고 당당하게 요구합니다. 우리는 내 원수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 강박에 시달리죠. 그 뭐 있는 말이니까. 성경의 마태복음 5장 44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분명히 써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을 정말 그냥 기계적으로 적용하면 참 힘들죠. 무조건 용서하고 무조건 당하고만 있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누구보다 친밀한 하나님께 가장 솔직한 우리의 억울함과 그 분노를 토로하기 바랍니다. 누구의 눈치도 볼 일이 아니죠. 우리는 이거 가지고 신부님한테 갈 일도 없습니다. 그냥 다이렉트로 하나님께 가면 되잖아요. 하나님 앞에 욕을 해도 되고 막 죽여달라고 막 떼를 써도 됩니다. 그게 하나님이 시편 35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첫 번째 요령입니다.
하나님께 노골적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만큼 우리와 가까이 계십니다. 두 번째, 더 중요한 교훈이 있는데, 더 중요한 노하우가 있는데, 하나님만이 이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확고하게 믿는 겁니다. 오늘 이 시편을 시절을 보면은 대부분이 미래형이에요. 미래형. 뭐뭐 해주소서, 하소서. 그리고 마지막 절에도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정일통으로 주를 찬송하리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영어로 보면은 My tongue will speak of your righteousness and of your praises all day long 이렇게 되어 있어요. will이 들어가 있죠. 내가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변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당신이 그렇게 해줄 걸 내가 믿을 거고 그러니까 난 이렇게 할 겁니다 라고 선포하는 거죠. 믿음은 바랬던 것들의 실상이 아니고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고통을 없애주셨고 원수를 신원해 주셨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고 고통을 없애주시고 신원해 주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다는 믿음하고 하나님이 실제로 해결해 주시는 거하고 좀 다릅니다. 그쵸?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거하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거하고는 다른 거죠. 우리 하나님 100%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함께 하시고 함께 우시지만 그래, 네 기도대로 해줄게. 이거는 또 다른 문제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거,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지 안 해결해 주실지, 지금 해 주실지 다음에 해 주실지는 그거는 우리가 절대 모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성도들이 고통을 대하는 자세에서 가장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나아가는 겁니다. 다윗도 그렇잖아요. 누군가가 사울 왕이 자기와 관계가 좋았던 자기 부하 직원들한테 시켜가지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 문제를 붙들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잖아요. 그쵸? 무당한테 가는 게 아니라, 아니면 자기가 어떻게든 이 문제를 해결하려는 게 아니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 기도해서 하나님 낫게 해주세요, 해결해 주세요 하는 거 절대 나쁜 건 아닙니다만, 혹시 우리가 돌아봐야 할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문제 해결의 수단으로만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진지하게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게 섭섭해하지는 않으시겠지만 그래도 저와 여러분처럼 신앙의 연수 짬이 차고 있는데 여전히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만 한다면 하나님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고통을 통해서 그 문제를 붙잡고 하나님 속으로 깊이 침잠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즐겁고 행복한 날만 계속된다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수준은 아주 얕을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한 인생의 고난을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정말 깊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고통 속에서 하나님과 우리는 더 친밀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만 고통 때문에 가가지고 하나님 이거 해결해 주세요. 해결받고 다시 가고, 하나님 이것도 해결해 주세요. 다시 가고. 우리는 이걸 참 반복하지만 우리가 신앙의 짬이 차면 찰수록 결국에는 이 문제를 껴안고 하나님 안으로 깊이 잠수하는 그런 날들이 더 많아지게 될 것이고 저는 그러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35편을 읽으면서 그리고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새삼스럽게 또 다가왔던 구절이 있는데 13절입니다. 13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그들이 병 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아멘. 이게 뭐냐면 자기를 괴롭히는 그 원수들이 병 들었을 때 금식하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다윗이 그들을 위해서. 저는 이런 설교 잘 안 해요. 왜냐하면 이런 메시지가 좀 종교적인 행위로 귀결되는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마음은 분노로 가득 찼어. 마음은 너무 죽여버리고 싶어. 근데 용서해. 원수도 사랑해. 너 원수를 위해서 기도해줘. 축복해줘. 이러면은 아직까지는 그 마음속에 분노가 가득 차 있는데 껍데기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야. 나는 그런 거는 종교적인 어떤 허례허식이라고 많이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메시지를 잘 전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성경에 써 있는 건 써 있는 거죠. 성경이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건 분명합니다. 그리고 재밌는 거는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다.
우리가 정말 어떤 성령의 감화 감동을 통해서 원수를 위해서 금식하면서 정말 복을 빌어주는 기도를 할 수 있다면 원수들이 그 기도를 받지 않고 그 복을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 복이 나한테 돌아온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참 어떻게 보면은 이게 참 이단이 가르치는 메시지 같거든요. 하지만 성경에 써 있다는 거. 네. 여러분 한번 정말 성령의 감화 감동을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 나를 괴롭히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까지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지경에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복이 나한테 돌아오는 것도 우리 수박교회 성도들이 다 경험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수박교회 성도들, 혹시 고통 속에 계십니까? 돈, 건강, 인간관계 다 아무 일도 아닌 것 같지만 사실 우리 삶 속에 너무 아무 일이죠. 하지만 오늘 말씀을 벗삼아서 먼저 고통을 정직하게 마주하기 바랍니다. 과소평가할 것도 없고 과대평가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그 모든 감정을 솔직하게 하나님께 다 뱉어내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같이 우시는 신은 우리 하나님 딱 한 분밖에 없습니다. 고통을 벗어나는 데만 하나님을 사용하지 마시고 그 고통을 끌어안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데 우리 고통을 사용하는 우리 수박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Put your hands up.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고통을 대하는 자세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가 크건 작건 다 고통 속에 살고 있는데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더 깊이 나아가서 더 우리가 맛보지 못했던 하나님을 맛보고 사귈 수 있는 그런 복을 누릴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감화감동시키셔서 성령님, 우리가 원수를 위해서 복을 빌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시고 그 복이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도 믿음으로 쟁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내게 있는 향유옥합 찬양하면서 우리 봉헌하겠습니다.